안녕하십니까. 신약촌 지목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활인핵 오핵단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신약 최고의 정수 중 하나인 오핵단은 처음부터 다루어야 할 내용이지만 본인의 오핵단 제조와 효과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고 난처한 부분이 많아 그중 중요한 부분만 설명하려 합니다. 인산선생은 현대사회의 오염과 각종 공해로 인한 여러 독에 의해 발생하는 각종 암에 대하여 심히 걱정하셨습니다. 산업화와 더불어 인류가 만들어낸 각종 살인핵을 걱정하였고, 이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신비의 활인핵 오핵단 제조법을 남기셨습니다. 오핵단은 다섯 동물의 호흡을 통하여 산산분자 등 공간에 존재하는 각종 약분자를 동물의 몸에 합성해 이를 제조한 것으로 각종 암과 모든 난치병의 특효를 보입니다. 깊은 병마에 신음하는 사람들이 신약을 보고 오핵단에 대해 궁금해하고 이를 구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다섯 동물의 사료로 사용해야 하는 약재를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지경에 있습니다. 많은 인력과 자본이 필요하며 이를 갖추더라도 각종 재료를 구하는 것이 난처하며 힘든 상황입니다. 본인도 여러 번 오핵단을 만들기 위해 시도해보았지만 자본과 사료를 구하는 한계 때문에 결국은 중도에 그만두게 되어 실패하였습니다. 다만 음양곽을 많이 먹여 키운 염소를 이용해 좋은 결과를 본 적이 있으며 산의 산 덕분에 집 주위에서 잡아내는 살무사가 제법되므로 이를 구더기 내어 오글개에게 먹여 키워 일부 사용한 예는 있습니다. 오핵단을 만들었다고 선전하고 다니며 대기업 회장님의 보약이라며 떠들며 파는 정신나간 이도 있으나 이는 병증에 사용할 수 없는 제대로 된 오핵단이 아니며 오히려 사람들로 하여금 약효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산선생과 신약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오핵단을 만드는 다섯 동물은 돼지, 염소, 닭, 개, 오리입니다. 각 동물에게 필요한 약재를 먹게 하여 이를 통해 강한 호흡력으로 공간의 약분자를 체내로 빨아들여 합성하게 하여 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간을 사용하는 것이 상품, 간을 제외한 내장을 사용하는 것이 중품, 뼈와 살을 이용하는 것이 하품으로 질병의 상태에 따라 사용합니다. 돼지 사료 중 부자는 생부자를 냉수법제하여 사용하여야 하는데 인산선생은 꼭 충분한 부자독이 포함되어 있는 중국 섬서성 생부자를 사용해야 한다 하셨습니다. 현재 일반적으로 섬서성 생부자를 들여오는 것은 어렵습니다.
인산 선생께서 서울에 계실 때 돼지에게 부자를 먹여 키우던 중 부자독으로 폐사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인산 선생 장남 김윤호님은 생전 저와 대화 중 가끔 선생의 심부름으로 말죽거리에 가서 구더기 낼 독사와 구렁이를 사오는데 한 번에 수백 마리씩 사오곤 했다 합니다. 염소에게 사용하는 음양곽도 질이 떨어지는 것이 많으며 그나마 이마저도 매우 고가여서 사료로 사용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닭은 가장 어려운 것으로 많은 양의 독사와 구렁이가 필요한데 이를 포획하는 것은 불법으로 구할 수 없으며 혹 불법으로 구한다 해도 수백 수천만 원 부르는 것이 값으로 이를 구덩이 내어 닭먹이로 사용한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각종 약재를 먹이면서 일 년을 키워야 하는데 많은 노력과 비용을 들여 키운 것이 폐쇄하는 등의 경우도 있고 결국 이런 손실까지 계산하면 상상할 수 없는 비용이 소요됩니다. 어떤 이는 중국에서 밀수하는 뱀을 사용하는 이도 있었는데 이런 재료로 사용해서 만든 것은 약효가 없으며 별 의미가 없습니다. 당분간은 다섯 동물을 모두 사육하여 완전한 오핵단을 만들기는 어려우니 최대한 좋은 약재를 사료로 이용한 사육 가능한 각각의 동물을 이용 일핵단을 제조해 각각 가능한 병증에 맞춰 사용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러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는 많은 이들을 구할 수 있는 오핵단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국가나 대기업에서 노력한다면 보다 쉽게 길은 열릴 것이나 이는 기대할 수 없는 요원한 것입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신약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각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방법을 강구하다 보면 언젠가는 모두가 원하는 신약의 길은 분명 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